이따가 나 좀 잠깐만 볼 수 있을까?
시방 나를 꼬실러 그러는겨?
꼬시긴 내 발가락 내가 꼬셔.
이씨.
그게 아니고 진지하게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.
진지하게?
응. 좀 이따가 사부 예배 끝나면 저 사무실 앞에서 볼 수 있을까?
뭔 일이야?
궁금한 것이 있다. 수달.
수달? 수달이 뭐야?
네 별명 수달이라뇨?
아니요, 수달? 뭔 소리 하는겨? 그 기도하는 동물 말하는겨? 무슨 소린지 모르겠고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나 들어갈게.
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으면 아줌니 아저씨한테 진실을 밝힐 수밖에 없어. 아줌니!
니 내가 수달이란 사실을 우리 엄니 아버지한테 말했다간 니 그 자리에서 그냥 뒤지는겨. 말해봐. 니 부탁이란 게 뭐여?
내가 요즘 기도라는 걸 제대로 시작했어?
근디 뭐 어쩌라고? 시방 TMI 하는겨?
아니요. 그게 아니고 내가 지금까지 기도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잖여. 근데 오늘 참말로 희한한 일이 벌어졌다니까.
그니께 뭐 어떻게 됐는디 설명을 해봐.
내가 기도를 하는데 처음에는 막막하더라고. 근데 기도를 할수록 알 것 같으면서도 안 되는겨.
어이, 알았다. 기도란 말이야. 이렇게 하는 것이여.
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.